입원 중 숙지사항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영상물은 입원 중 숙지하셔야 할 다음 사항들에 대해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원만한 입원 생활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금연. 흡연의 위험. 흡연을 하면 40여 종의 독성 물질이 인체에 흡입됩니다. 그 중에서 일산화탄소와 타르, 니코틴은 신체에 피해를 입히는 대표적 물질인데, 일산화탄소는 신체에 흡수되어 적혈구의 산소 운반을 방해하고, 타르는 기도에 축적되어 각종 독성 작용을 일으키며, 니코틴은 뇌에 도달하여 중독작용을 일으킵니다. 간접 흡연의 위험. 흡연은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까지 위협합니다. 흡연자의 배우자는 비흡연자의 배우자보다 폐암에 걸릴 위험은 30%, 심장병에 걸릴 위험은 50% 더 높습니다. 그리고 간접 흡연에 노출된 소아와 청소년은 그렇지 않은 경우에 비해 급성 호흡기 질환에 감염될 위험이 5.7배, 폐암 발생률도 2배 더 높아집니다. 금연에 성공하는 방법. 금연 날짜를 정하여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 주변 사람에게 알립니다. 흡연에 대한 욕구가 강해질 때는 금연을 결심한 이유를 기억해 보시고 적극적인 운동과 취미 생활로 흡연 욕구를 극복합니다. 금연을 유지하기 어려운 분들은 금연 보조제를 활용하거나 금연 클리닉을 방문하여 전문적인 도움을 받습니다. 금연구역 안내. 병원 내에서는 흡연을 하실 수 없으며 금연구역에서 흡연을 하실 경우 법에 의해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자가투약. 서로 다른 약들은 사람의 몸속에서 다양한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을 의료진에게 알려주시는 것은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입원 중에는 여러 종류의 약물들이 다양한 경로로 투여되는데 현재 복용 중인 약물을 말씀해 주시지 않을 경우 여러 가지 약들이 환자의 몸속에 들어가 예상치 못한 부작용을 일으키거나 원하는 치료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소지하신 약을 임의로 복용하는 일은 절대 삼가해 주시고 현재 복용 중인 약이 있는 분들은 소지하신 모든 약을 담당 간호사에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주치의는 약물의 종류와 환자분의 상태, 치료 과정 등을 종합적으로 검토, 해당 약물의 복용 여부를 결정하며 약을 계속 복용하는 경우에는 담당 간호사가 해당 약을 복용 시간에 맞추어 전달해 드릴 것입니다. 자가투약에 대한 이러한 조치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치료를 위해 반드시 필요하므로 환자, 보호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통증. 통증은 병원 생활 중 환자의 질병이나 치료, 처치 등으로 인해 나타날 수 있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상당수 환자에서는 통증에 대한 잘못된 생각으로 인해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조절되지 않은 통증은 활동 감소나 식욕 저하, 수면 방해 등을 일으키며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어 삶의 질을 심각하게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통증은 적절한 평가와 조치를 통해 상당한 수준까지 조절할 수 있습니다. 통증은 원인 질환이나 수술 부위가 같더라도 환자마다 다른 양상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현재 느껴지는 통증을 의료진에게 정확히 표현해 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통증의 심한 정도는 아래 그림을 참고하여 통증이 없는 0점에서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극심한 통증을 의미하는 10점 사이의 점수로 표현해 주십시오. 담당 간호사는 환자분의 통증 정도를 정기적으로 하루 3회 문의할 것입니다. 그리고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간호사의 정기적인 순회 시간이 아니라도 의료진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통증 관리를 위해 투여되는 일반적인 진통제는 내성이 생기거나 중독이 되지 않으며 심한 통증에 사용되는 마약성 진통제도 의료진에 의해 처방되고 투여될 경우 신체적 의존성이 생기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리고 진통제를 투여한다고 해서 상처 회복이 지연되거나 치료에 방해가 되지는 않으므로 통증이 있는데도 일부러 참을 필요는 없습니다. 진통제를 복용하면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시간이 필요하므로 진통제를 처방받으신 분들은 현재 통증이 없더라도 처방에 따라 정해진 시간과 용법, 용량대로 규칙적으로 복용하여 발생 가능한 통증을 사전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진통제 이외의 통증을 감소시키는 수단으로는 전환요법이나 마사지, 냉찜질이나 온찜질 등 다양한 방법들이 있으므로 의료진과 상의하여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낙상 예방.
병원 생활 중에는 넘어지거나 떨어져 다치는 낙상의 가능성이 항상 존재하므로 다음 사항에 유의하여 주십시오. 야간이나 환자가 혼자 침대에 누워있을 때에는 침대 양쪽 난간을 올려주십시오. 특히 노인이나 어린이 환자, 의식이 명료하지 못하거나 불안정한 환자, 수술 환자 등은 반드시 침대 양쪽 난간을 모두 올려주십시오. 수면 중에 일어나 화장실에 갈 때에는 보호자 또는 간호사의 보조를 받아 안전하게 침대에서 내려오시고 보호자의 부축을 받아 벽에 있는 손잡이를 잡고 이동하십시오. 휠체어나 눕는 차 등에 옮겨 탈 때에는 먼저 바퀴를 잠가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치합니다. 미끄러운 용액이나 물로 인해 바닥이 미끄러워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이러한 용액이나 물이 있으면 즉시 간호사실에 말씀하여 주십시오. 앉았다 일어설 때 자주 현기증을 경험한다면 갑자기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보호자나 간호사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오랜 침상 안정 후 처음 보행을 시작할 때에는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시고 보호자나 간호사의 도움을 받으십시오. 지금까지 입원 중 숙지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